A, B가 독립일 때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독립이니까 이건 독립의 정의죠. 어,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니은을 보시면 앞에 그 십팔 번에서 했지만 A, B가 독립이면 A와 B의 여섯 건도 독립이고요. A의 여섯 건과 B도 독립이고 A의 여섯 건과 B의 여섯 건도 독립이죠. 아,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B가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A의 확률은 달라지지 않으니까 그게 독립이라고 했죠. 그 다음 디귿을 보시면 독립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독립이니까 대충 이미지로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원소의 개수를 비율로 보면 뭐 일 대 이, 그럼 여기가 삼 대 뭐 육 이런 식으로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B 일 대 삼, 일 대 삼, 일 대 일, 일 대 이로 항상 같죠? 그러니까 이게 독립이거든요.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면 원소의 개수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어, 얘는 얼마예요? 확률이 얼마죠? B분의 먼저 사분의 A가 일어나야 되니까 일이죠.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은 어떻습니까? A가 일어났어요. 전체 경우의 수가 삼으로 줄어드는 거죠. 삼분의 B가 일어난다 일. 아, 둘이 같지 않죠? 그래서 디귿이 옳지 않다는 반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